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낟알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또 날씨가 또 이렇게 다 갑자기 또 추워져서 이렇게 오고 가는데 또 여러 가지 불편하게 여겨지는 저녁입니다. 그래서 미사에 많이 못 나오셨는데 어, 이번 겨울은 이렇게 잊을만 하면, 아니 잊기도 전에 그냥 추위가 계속 이렇게 찾아드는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올겨울이 유난히 더 춥다 생각했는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그냥 보편적인 생각이라고 치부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좀 한번 하게 됩니다. 예전에 스포츠 그 메이커 광고, 그 광고 카피에서 이런 이렇게 문구들이 있습니다. 너는 나아지고 있고 너는 강해지고 있다고 사람들은 결코 말하지 않는다고. 오히려 결국 지쳐서 쓰러질 거라고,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왜 그렇게 무리하냐고. 그러면서 오히려 사람들은 말한다고. 너는 독하다고. 너는 독한 녀석, 지독한 녀석이라고 말한다고.
이 카피는 스포츠맨십의 어떤 그 강, 끈질김, 그 강인함에 어떤 세상이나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어, 긍정적이거나 어떤 응원하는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끝까지 이제 자신의 어떤 그 목표를 향해서 분투해 나가야 된다는 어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 이 광고 카피의 내용을 오늘 서두에 말씀드리냐면은 우리 신앙의 삶도 어떤 때는 참 외로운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앙을 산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독해야 되는가, 지독해야 되는가, 분투해야 되는가, 애써야 되는가 라고 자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좀 내가 노력할 수 있을 만큼만 노력하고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해보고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욕심내지 않더라도 그냥 나름대로 괜찮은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냐고, 아니면 이 신앙의 삶을 더 찾으려고 할 때 사람들이나 또 세상에서 이렇게 나를 향해 보는 시선은 뭘 그렇게 이렇게 애쓰고 있냐고, 뭘 그렇게 이렇게 어, 돈도 안 되는 그 일에 이렇게 막 많은 시간을 들이고 있냐라고 여러 가지 어떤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어떻게 보면은 참 외로운 싸움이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외로운 싸움이라는 어떤 세상의 시선, 나의 판단, 거기에 멈춰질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신앙의 삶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잃지 않고 지켜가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적당이라는 것, 대충이라는 것으로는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정말 내 온 힘을 다해서, 온 어, 열의를 다해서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내걸 만큼 이렇게 투신하는 시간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달리 얘기해보자면 그렇게 해보지 않고 무언가를 이뤄간다라는 것은 그냥 겉으로만 알고 겉으로만 판단해버리는 삶이 되어버리기 일쑤입니다. 내가 거기에 정말 수많은 열정과 수많은 것들을 이렇게 담았을 때 물론 그것이 이루어지냐 이루어지지 않느냐의 문제보다 거기에서 체험하게 되는 삶의 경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신앙의 삶 역시도 그러한 삶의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삶은 외로운 싸움으로 비춰질 수 있지만 늘 나 혼자만의 걸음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하는 걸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 힘으로 붙이는 그 순간까지 가서 멈춰버리는 신앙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넘어 우리에게 주시는 하느님의 섭리와 은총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겨자씨만, 겨자씨가 자라나서 그 하늘나라의 어떤 그 풍성함을 이루는 그 모습처럼 그 씨가 자라는 데 있어서 농부의 어떤 정성과 어떤 무엇만이 그 씨를 자라게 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어떤 다른 것들이 작용해서 그 씨를 자라게 하고 그 씨를 커가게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그 겨자씨만큼의 아주 보잘것없는 작은 씨앗의 모습일 수 있겠지만 하느님의 밭 안에 담겨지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알 수 없는 수많은 은총 가운데서 우리를 진정 커가게 하시고 놀라운 섭리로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삶을 사는 것은 우리의 무던한 노력과 끈기 위에 하느님의 은총과 하느님의 자비를 새로운 마음으로 늘 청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내 자신의 힘으로서가 아니라 하느님과 늘 함께하는 걸음 안에서 내 삶의 자리를 다시금 걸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걸어갈 때 우리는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자격으로 우리의 무엇으로 세상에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진정 하느님 안에 살아간다는 것은 겸손함의 겸손함을 배우는 삶임을 다시금 더 분명하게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겸손함은 능력이 없음, 아무런 어떤 행동도 하지 않음이 아니라 무던한 노력과 인내함 안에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에 더 믿음을 두는 삶을 통해서 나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진정 그분과 함께 걷는 삶의 진정한 복음의 기쁨의 길임을 늘 새롭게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하느님, 이 생명을 그 삶을 살아가도록 허락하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안에서 그 기쁨을 희망으로 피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